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IT 기업 네이버와 카카오의 2024년 실적과 지배구조, 주요 계열사 현재 집중하고 있는 핵심 사업, 그리고 향후 5년간 중기 전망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특히 AI, 콘텐츠, 글로벌 확장 전략을 중심으로 두 회사의 차별화된 방향성과 경쟁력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와 카카오의 2024년 실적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이버는 2024년 한 해 동안 매출 약 10조 7천억 원을 기록하며 전년 대비 11%의 안정적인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특히 영업이익은 1조 9,793억 원으로 32.9% 증가했으며 영업이익률 또한 18%를 돌파하며 수익성과 효율성 모두 개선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와 같은 성과는 검색과 광고를 중심으로 한 서치 플랫폼, 쇼핑과 스마트 스토어를 포함한 커머스, 웹툰과 제페토 중심의 콘텐츠, 그리고 클라우드 AI 서비스를 포함한 기술 플랫폼 등 모든 사업 부문에서 고르게 성장한 결과입니다. 반면 카카오는 2024년 연결 기준 매출 7조 8,738억 원으로 전년 대비 4.2% 성장했으며 영업이익은 4,915억 원으로 6.6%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매출 성장세는 유지됐지만 콘텐츠 부문의 일시적 부진과 구조조정 등으로 인해 실적 성장폭은 다소 제한적이었습니다. 특히 카카오톡 기반 광고 매출은 성과를 보였지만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의 글로벌 콘텐츠 수익이 기대치에 미치지 못한 점이 수익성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참고로 카카오는 오늘 25년 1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전년 동기 대비 매출, 영업이익 모두 감소했습니다. 이제 두 회사의 지배구조와 주요 계열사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네이버는 비교적 단순한 구조의 단일 지주회사 체제를 유지하고 있으며 주요 자회사들이 각각 핵심 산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계열사는 네이버 웹툰입니다. 네이버 웹툰은 전 세계 1억 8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한 글로벌 웹툰 플랫폼으로 북미 시장에서는 1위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오리지널 IP를 기반으로 한 드라마, 영화 제작까지 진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네이버 파이낸셜로 네이버페이를 기반으로 한 간편결제, 송금, 금융 플랫폼 사업을 담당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보험, 대출, 투자 등 핀테크 전반으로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네이버 클라우드입니다. 자체 인프라를 활용한 퍼블릭 및 프라이빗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며 AI 및 빅데이터 기반 솔루션 사업까지 확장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라인플러스입니다. 일본을 중심으로 동남아시아, 대만 등에서 1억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한 메신저 플랫폼 라인을 중심으로 금융, 커머스, 광고 사업까지 확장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스노우로 사진 영상 편집 앱을 기반으로 한 카메라 기술 및 AR 필터 사업, 나아가 AI 기반 얼굴 인식 및 영상 생성 기술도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네이버 계열사 중 상장사는 네이버 웹툰, 라인이 있습니다. 카카오는 보다 복잡한 다중 자회사 체제를 가지고 있으며 주요 계열사를 중심으로 독립성과 전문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첫 번째 계열사는 카카오뱅크입니다. 2016년 1월 22일에 설립된 대한민국의 두 번째 인터넷 전문은행으로 2017년 7월 정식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카카오톡을 기반으로 한 모바일 중심의 금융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두 번째 계열사는 카카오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웹툰, 웹소설, 드라마, 영화, 음원 등을 아우르는 종합 콘텐츠 회사로 멜론을 흡수하며 음악 스트리밍 시장까지 통합했습니다. 특히 이태원 클라쓰, 재벌집 막내 아들 등 인기 IP 기반 드라마 제작을 통해 글로벌 시장 진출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카카오게임즈입니다. 펄어비스, 크래프톤과 협업하며 국내외 모바일 PC 게임 시장에서 입지를 다졌고 최근엔 웹3 기반의 블록체인 게임 플랫폼에도 투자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카카오페이입니다. 카카오톡과 연동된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핀테크 플랫폼으로 2014년 9월 국내 최초의 간편결제 서비스로 시작하여 현재는 송금, 결제, 자산관리, 투자, 보험 등 다양한 금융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카오 계열사 중 카카오게임즈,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가 코스닥 코스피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알짜 사업은 모두 분리 상장하여 쪼개기 상장으로 많은 비판을 받아 현재는 신중하게 시장을 살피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두 회사는 어떤 분야에 집중 투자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AI를 기반으로 한 검색 광고 플랫폼의 고도화는 물론 글로벌 콘텐츠 사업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체 개발한 초거대 AI 하이퍼클로바X를 중심으로 검색, 쇼핑, 번역, 창작 등 다양한 영역에서 AI를 활용하고 있으며 sovereign AI 전략을 통해 데이터 주권을 확보하고 AI를 통해 고객 경험을 혁신하겠다는 비전을 세우고 있습니다. 또한 웹툰, 웹소설 IP를 글로벌 시장에 확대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며 미국, 일본, 유럽 등지에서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 역량을 지속적으로 키워가고 있습니다. 카카오는 AI 기술과 글로벌 파트너십을 중심으로 기술 역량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초거대 언어 모델을 자체 개발하고 있으며 이미지 생성, multimodal, 음악 AI 등 다양한 창작형 AI 기술을 실험하고 있습니다. 특히 2024년 초 오픈AI와 전략적 제휴를 체결하며 AI 기술을 공동 연구하고 카카오톡, 카카오워크 등 플랫폼 내 적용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디지털 헬스케어, 블록체인, 글로벌 콘텐츠 투자도 강화하며 플랫폼의 확장성과 다양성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기적 관점에서 향후 5년간 두 기업의 성장 전망을 짚어보겠습니다. 네이버는 안정적인 국내 기반 위에 AI 기술력과 콘텐츠 IP를 중심으로 글로벌 시장 확대를 지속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미국과 일본 중심의 웹툰 시장 확대, 핀테크 서비스의 금융 플랫폼 진화, AI 기반 클라우드 사업 확대 등은 네이버의 중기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반면 카카오는 기술보다 플랫폼과 생태계 확대에 방점을 두고 있으며 AI 기술 내재화와 외부 협력을 통한 시너지 창출, 콘텐츠 헬스케어 모빌리티 게임 등 자회사들의 자율적인 혁신을 통해 수익성을 높이고자 합니다. 다만 내부 지배구조 이슈와 일부 콘텐츠 실적 변동성이 리스크 요소로 지적되며 이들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정비하고 실행력으로 연결할지가 성패를 가를 주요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이처럼 네이버와 카카오는 서로 다른 전략과 강점을 통해 한국을 넘어 글로벌 테크 기업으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향후 몇 년간 이들이 보여줄 기술적 혁신, 글로벌 진출, AI 경쟁력은 산업 전반에 걸쳐 큰 영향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다만 글로벌 경쟁에 있어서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미국, 중국 빅테크가 막대한 투자와 인력을 투입하는 것에 비해 국내 업체들은 절대 규모에서 한참 뒤처져 있습니다. 실제 한국금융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네이버 카카오의 매출 대비 R&D 투자 비중은 각각 7.2%, 3.6%에 불과한 반면 메타는 77%, 구글은 54.5%에 달합니다. 지금까지 네이버와 카카오의 실적, 계열사, 투자 방향, 그리고 향후 중기 성장 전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두 기업의 행보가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